안녕? 응? 그거 나 주는 거야? 후암. 나 주는 거 맞아? 그래, 네 거야. 정말? 정말 내 건가? 아니야! 이건 분명 함정이야. 날 잡으려는 거지? 분명 날 잡아서 고등어잡이 배에 태울 거야. 분명해. 분명하다고! 아니야. 이거 먹으라고. 칫! 내가 속을 줄 알고? 나는 그런 싸구려 사료에 넘어가지 않는다고. 싸구려지만 맛있죠. 정말? 그, 그럼 먹어볼까? 냠냠. 응? 뭐야? 찹, 찹. 응? 맛있잖아. 맛있죠?